그러니까 간판은 십자가에 하면 안 돼요. 십자가 업자. 제가 이제 앞으로 15년만 더 할 건데 <laughs> 그 이후에도 십자가는 테두리로 가야 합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여기는 대구입니다. 대구의 대명동의 광명교회. 목사님이 커피 타주셨고요. 제가 일할 동안에 뭐 마실 거, 먹을 거, 뭐 식사 이런 거 전혀 걱정하시거나 뭐 염두하지 마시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드렸습니다. 여기 이제 주택가로 약간 복잡하게, 이게 옛날 자리인가 봐요. 이게 옛날 주택가 자리니까 큰 길에서는 못 들어오고, 이쪽 주택가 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주차장이 넓습니다. 넓고 카페가 아주 멋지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써 있는 게 누군가가 그 인력이 있는가 봐요. 청년들이 있는가 봐. IT 클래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엑셀, 한글, 뭐 여러 가지 파워포인트 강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있으면 참 좋죠. 예. 그리고 본당에서 기도하고 나왔는데, 키보드 하는 사람 인터페이스가 따로 있고, 저 드럼 쪽도 아마 따로 있는 거고, 다른 베이스 기타나 일렉 기타도 있는 것 같고, 전공자가 많은가 봐요. 여기가 이렇게 한번 올라가서 이쪽에서 주차장이 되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돌아서 저쪽에 약간 복잡합니다. 예. 한번 한 층 정도 짐을 좀 옮긴 다음에, 자, 그거는 이제 이따가 나중에 차차 동영상으로. 자, 제가 한 30분 전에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내일 여기 앞에 장비를 하나 불러가고 반나절만 여기 해서 싹 해버릴까 그 생각도 했어요. 근데 이제 목사님하고도 이제 얘기할 때, 나중에 사람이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그 노선을 개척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다음번에 왔을 때도 사람이 관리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간판은 쓰는 데까지 쓰는 겁니다. 쓰는 데까지 쓰고, 이 간판을 십자가에 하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원체 높은 것도 높은 거지만은 간판 뚜껑을 이렇게 떼잖아요. 관리하려고. 그러면 이제 고쳤어. 간판 뚜껑을 닫으려 그러면 안 닫혀. 팔이 양쪽에서 길잖아요. 이게 처져요. 처져. 그러니까 뚜껑이 잘 안 닫혀. 잘 안 맞아. 핸드폰을 꺼낸 김에 찍어야지요. 요런 십자가 머리 튼튼하게 고정 잘했습니다. 지난번에 안성제일교회에서 이렇게 사용해서 팔이 긴 십자가를 했지요. 이쪽은 바닥이, 옥상 바닥이 없어. 그래갖고 박스 이렇게 매달고 튼튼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등 달겠습니다. 우리 익산의 하멸 영락교회 장로님께서 바로 이 십자가를 구현하고 싶으셨었는데, 장로님 대구에 와서 한번 보세요. <laughs> 나중에 글쎄, 나중에 이렇게 하려면, 근데 그 새가 새로 해야 돼. 이 앞에 간판 쪽을. 왜냐면 간판이 이게 처져서, 이게 사실은 이게 이쁘긴 한데 조합이 좀 좋은 조합은 아니에요. 정리 내일. 저렇게 해서 이렇게 저렇게 해서 제가 기술력으로 이렇게 해갖고 하면 됩니다. 예. 날개죠. 간판 날개 4개 박아놨으니까요. 요거 그대로 놔둘 겁니다. 놔둬서 혹시라도 나중에 관리할 일 있으면 그대로 별로 어렵지 않게, 그때는 별로 어렵지 않게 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끝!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